셀스닥터 장에스. 장이 건강해야 온몸이 건강합니다. 씨엔바이오의 온국민 건강 행복 프로젝트 넘버원 셀스닥터 장에스. 나쁜 것은 빼주고 좋은 것은 채워주는 선택. 셀스닥터 장에스. 셀스닥터 장에스는 칠 종의 유산균, 해조류가 함유된 노폐물 제거, 기생충 제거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으로 해독과 함께 몸을 건강하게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셀스닥터 장에스는 건양대학교와 산학협력으로 장의 독소를 제거하고 그 자리에 좋은 유산균을 채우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셀스닥터 장에스는 삼 일에 한 통 정도 섭취하면 됩니다. 하지만 건강이 좋지 못해서 더 빠른 해독이 필요할 경우 하루 두 번을 나누어 몸 상태가 정상으로 될 때까지 꾸준하게 섭취하면 됩니다. 셀스닥터 장에스는 기생충 제거 기능으로 특허 출원 중입니다. 셀스닥터 장에스는 소장 내 유익한 균의 증식에 도움을 주고 대사기능, 숙변 제거, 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몸의 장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장은 몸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면역세포가 분포되어 있고 대장은 침투한 균의 팔십 퍼센트를 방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몸에 숙변이 쌓이면 흡수 효율이 떨어지고 숙변의 가스가 혈액에 녹아 온몸으로 퍼져 뇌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어 결국 간성혼수나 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산소가 꼭 필요한 인간의 몸은 산소를 사용하고 찌꺼기로 활성산소를 만들게 됩니다. 이 활성산소는 노화의 원인이라고 연구된 결과도 있습니다. 장이 건강해지고 행복한 삶을 사는 손쉬운 선택. 셀스닥터 장에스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셀스닥터 장에스 공이 육공일공 팔일공공.